이천이십사 년 사월 일론 머스크가 충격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말이나 이천이십육 년까지 에이아이가 가장 똑똑한 인간보다 더 영리해질 것이라고요. 물론 머스크는 늘 파격적인 예측으로 유명합니다. 자율주행 상용화 시점도 여러 번 빗나갔죠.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테슬라가 실제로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를 공개했습니다. 이 로봇이 공장에서 테스트 중입니다. 목표 가격이 이만 달러 미만, 우리 돈으로 약 이천칠백만 원입니다. 사람 한 명 연봉보다 쌉니다. 엔비디아 젠슨 황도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향후 오 년 안에 에이아이가 인간과 대등한 수준의 시험을 통과할 수 있을 거라고요. 실제로 엔비디아 주가는 이천이십삼 년 한 해에만 이백삼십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백오십에서 백팔십 퍼센트 사이를 오갔고요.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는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을 제치고 시가총액 일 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시가총액이 삼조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모두 에이아이에 수십조 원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이게 과장이 아닙니다. 현실입니다. 문제는 이겁니다. 이 변화가 우리 삶을 어떻게 바꿀 것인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가? 오늘 이 영상에서 답을 드리겠습니다. 나스닥 백과 에스앤피 오백. 이 두 가지 지수만 제대로 이해하면 에이아이 시대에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아니, 살아남는 걸 넘어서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먼저 왜 지금이 중요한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인터넷 혁명 때를 기억하십니까? 이천 년대 초반 닷컴 버블이 터졌죠. 그때 아마존 주가가 구십 퍼센트 넘게 폭락했습니다. 백만 원이 십만 원도 안 됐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팔았습니다. 겁에 질려서요. 하지만 그때 버틴 사람들, 아니 오히려 더 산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이천이십사 년 현재 아마존 주가는 이천일 년 최저점 대비 수백 배 올랐습니다. 액면 분할을 반영해도 엄청난 상승입니다. 그때 백만 원을 넣었으면 지금 몇 억이 됐을 겁니다. 단순히 사서 들고만 있었어도요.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인터넷이 세상을 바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에이아이가 인터넷보다 더 큰 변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디에 투자해야 할까요? 개별 종목에 투자하면 위험합니다. 에이아이 관련주라고 해서 다 오르는 게 아니거든요. 이천 년대 초 닷컴 붐 때도 그랬습니다. 인터넷 회사 수백 개가 생겼다가 구십 퍼센트가 망했습니다. 살아남은 건 아마존, 구글 같은 소수뿐이었죠. 그런데 누가 미래의 승자를 알 수 있습니까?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지수 투자가 답입니다.
나스닥 백과 에스앤피 오백. 이 두 지수가 왜 중요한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나스닥 백부터요. 나스닥 백은 미국 나스닥 시장에 상장된 기업 중 시가총액 상위 백 개 회사를 모아놓은 겁니다. 여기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아마존, 메타, 구글, 테슬라가 다 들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세계 최고 기술 기업들의 올스타 팀입니다. 이 중에서 AI 관련 기업이 얼마나 될까요? 전체의 약 오십 퍼센트입니다. 반 이상이 에이아이로 먹고 사는 회사들이에요. 엔비디아가 AI 반도체 만들죠. 마이크로소프트가 챗지피티 만든 오픈에이아이에 십조 원 이상 투자했죠. 아마존이 AI 클라우드 일 위죠. 구글이 제미나이 만들죠. 나스닥 백에 투자하면 이 회사들 전부에 한 번에 투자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개별 종목 고르는 스트레스도 없고요. 어떤 회사가 망해도 다른 회사가 채워줍니다. 씨엠이 그룹 자료에 따르면 나스닥 백 지수는 천구백팔십오 년 출범 이래 연간 복리 수익률 약 십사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오십삼 점 팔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에는 약 이십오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은행 이자로는 상상도 못할 수익이죠. 그런데 에스앤피 오백도 있잖아요. 뭐가 다를까요? 에스앤피 오백은 미국 전체 시장을 대표하는 지수입니다. 나스닥이 기술주 위주라면 에스앤피는 기술주, 금융주, 헬스케어, 에너지, 소비재까지 다 포함합니다. 미국 경제 전체를 담아놓은 거죠. 대표적인 회사로는 버크셔 해서웨이, 제이피모건, 유나이티드 헬스, 엑슨모빌 같은 곳들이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의 장기 수익률은 어떨까요? 천구백칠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오십일 년간 연평균 수익률이 약 십 점 칠사 퍼센트입니다. 배당금 포함한 수치입니다. 지수 출시일 이후 현재까지는 연평균 약 십에서 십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고요. 나스닥보다는 낮죠. 하지만 안정성이 더 높습니다. 나스닥은 기술주 비중이 높아서 변동성이 큽니다. 주가가 확 오르기도 하지만 확 빠지기도 해요. 반면 에스앤피는 다양한 업종이 섞여 있어서 충격을 분산시킵니다. 이걸 비유로 설명해 드릴게요. 나스닥 백은 스포츠카입니다. 빠르지만 핸들링이 예민해요. 잘 타면 짜릿하지만 실수하면 사고 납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대형 에스유브이입니다. 스포츠카만큼 빠르진 않지만 안정적이에요. 도로 상황이 나빠도 크게 흔들리지 않죠. 어떤 차를 탈지는 당신의 상황에 달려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핵심입니다. 왜 하필 향후 삼 년이 중요할까요? 일론 머스크 말이 그냥 허풍일 수도 있잖아요. 물론 머스크의 예측은 늘 논란의 중심에 있습니다. 하지만 숫자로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오픈에이아이가 챗지피티를 출시한 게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입니다.
출시 이 개월 만에 사용자 일억 명을 돌파했습니다. 인스타그램은 이 년 반 걸렸고 틱톡도 구 개월 걸렸는데요. 그 이후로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마이크로소프트가 코파일럿을 만들었습니다. 구글이 제미나이를 내놨습니다. 아마존이 에이아이 어시스턴트를 업그레이드했습니다. 테슬라가 자율주행 레벨 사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메타가 에이아이 기반 광고 시스템으로 매출을 두 배 늘렸습니다. 이 모든 일이 이 년 안에 벌어진 겁니다. 기술 발전 속도가 기하급수적입니다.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 사이에 에이아이 기술이 임계점을 넘을 거라고 예측합니다. 임계점이 뭐냐고요? 에이아이가 사람 수준의 범용 지능을 갖추는 시점입니다. 영어로 에이지아이라고 하죠. 이게 되면 세상이 완전히 바뀝니다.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옵티머스로 뭘 하려는지 아십니까? 공장에서 단순 노동 대체? 그건 시작일 뿐입니다. 목표는 가정용 로봇입니다. 집안일 해주는 로봇. 이게 현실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가사도우미 시장이 무너집니다. 요양보호사 수요가 줄어듭니다. 배달 로봇이 등장하면 라이더 일자리가 사라집니다. 무섭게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엄청난 기회이기도 합니다. 산업혁명 때를 생각해 보세요. 증기기관이 등장했을 때 수많은 일자리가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산업이 생겨나며 더 많은 일자리와 부가 만들어졌죠. 핵심은 변화에 올라타는 겁니다. 옛것을 붙잡고 있으면 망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올라탈 수 있을까요? 답은 명확합니다. 에이아이 혁명의 수혜를 받는 기업들에 투자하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안전하고 효율적인 방법이 나스닥 백과 에스앤피 오백 지수 투자입니다. 개별 종목 분석할 필요 없습니다. 전문가 아니어도 됩니다. 그냥 지수에 투자하면 에이아이 혁명의 과실을 나누어 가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실전입니다. 어떻게 투자하는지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증권 계좌를 열어야 합니다. 해외 주식 거래가 가능한 계좌요. 요즘은 스마트폰 앱으로 십 분이면 개설됩니다. 키움증권, 삼성증권, 미래에셋, 토스증권 다 됩니다. 어디가 좋으냐고요? 수수료 비교해서 저렴한 데로 가세요. 요즘은 대부분 비슷합니다. 계좌가 생겼으면 이제 뭘 사야 할까요? 나스닥 백에 투자하려면 큐큐큐를 사면 됩니다. 영어로 쓰면 쓰리큐, 알파벳 Q 세 개입니다. 정식 명칭은 인베스코 큐큐큐 트러스트. 이게 나스닥 백 지수를 그대로 따라가는 아이티에프입니다. 한 주에 약 오십만 원 정도 합니다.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하려면 에스피와이를 사면 됩니다. 영어로 에스피와이. 정식 명칭은 에스피디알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트러스트. 이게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따라갑니다. 한 주에 약 육십만 원 정도요. 둘 다 미국에서 가장 오래되고 규모가 큰 이티에프입니다.
안전합니다. 금액이 부담스러우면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소수점 매매라는 게 있어요. 한 주를 다 사는 게 아니라 일부만 살 수 있습니다. 십만 원어치, 오만 원어치도 가능해요. 토스증권이나 카카오페이 증권에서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매달 십만 원씩 자동으로 사게 설정해 놓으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원칙이 나옵니다. 적립식 투자입니다. 목돈을 한 번에 넣지 마세요. 매달 일정 금액씩 꾸준히 넣으세요. 왜냐하면 주가는 오르락 내리락 하거든요. 한 번에 넣었다가 바로 떨어지면 심리적으로 견디기 힘듭니다. 하지만 매달 조금씩 사면 평균 매입 단가가 낮아집니다. 이걸 dollar cost averaging이라고 합니다. 번역하면 분할 매수죠. 실제 사례로 보여드릴게요. 오십 대 직장인 김 부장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매달 오십만 원씩 큐큐큐를 샀습니다. 처음 샀을 때 큐큐큐 가격이 삼십만 원대였어요. 그해 십이월에는 사십오만 원대까지 올랐죠. 일 년간 총 육백만 원을 넣었는데 연말 평가 금액은 칠백오십만 원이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수익입니다. 만약 김 부장이 일월에 육백만 원을 한 번에 넣었다면 어땠을까요? 수익률이 더 높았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십이월에 한 번에 넣었다면요. 그해 시월에 큐큐큐가 잠깐 이십 퍼센트 빠진 적이 있거든요. 그때 들어갔으면 마이너스였습니다. 타이밍을 맞추려다 낭패 보는 거죠. 적립식이 정답입니다. 두 번째 중요한 원칙은 장기 투자입니다. 최소 오 년, 가능하면 십 년 이상 들고 가세요. 왜냐고요? 주식 시장은 단기적으로는 도박판 같지만 장기적으로는 우상향하거든요. 과거 데이터를 보면 미국 주식 시장에 십오 년 이상 투자한 경우 역사적으로 단 한 번도 마이너스 수익률을 기록한 적이 없습니다. 백 퍼센트 플러스였습니다. 물론 여기서 중요한 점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과거의 수익률이 미래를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투자에는 항상 위험이 따릅니다. 하지만 역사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건 장기 투자가 단기 투자보다 훨씬 안전하다는 겁니다. 나스닥 백은 더 극적입니다. 이천 년 닷컴 버블 때 팔십 퍼센트 넘게 폭락했습니다. 씨엠이 그룹 자료에 따르면 이천 년 삼월부터 이천이 년 팔월까지 마이너스 팔십일 점 칠육 퍼센트까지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버틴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이천이십사 년 현재 이천 년 고점 대비 오 배 이상 올라 있습니다. 버블 꼭대기에서 샀어도 지금은 큰 수익이에요. 에이아이 시대는 닷컴 버블과 다릅니다. 닷컴 때는 수익 없이 기대만으로 주가가 올랐어요.
지금 에이아이 기업들은 실제로 돈을 벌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지난해 매출이 전년 대비 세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애플은 에이아이 아이폰으로 새 시장을 열고 있습니다. 실적이 뒷받침되고 있다는 거죠. 세 번째 원칙은 비중 조절입니다. 전 재산을 주식에 넣지 마세요. 기본적으로 투자 가능 자금만 넣어야 합니다. 투자 가능 자금이 뭐냐고요? 삼 년에서 오 년간 쓸 일 없는 돈입니다. 비상금은 따로 두세요. 갑자기 병원비가 나올 수도 있고 집 수리할 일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 돈까지 주식에 넣으면 급할 때 팔아야 합니다. 나이에 따른 비중 조절도 중요합니다. 보통 백에서 자기 나이를 뺀 숫자를 주식 비중으로 잡으라고 합니다. 오십 세면 주식 오십 퍼센트, 예금이나 채권 오십 퍼센트, 육십 세면 주식 사십 퍼센트, 안전자산 육십 퍼센트. 물론 절대적인 기준은 아닙니다. 개인 상황에 맞춰 조절하세요. 나스닥과 에스앤피 비중은 어떻게 나눌까요? 공격적으로 가고 싶으면 나스닥 칠십, 에스앤피 삼십, 안정적으로 가고 싶으면 나스닥 삼십, 에스앤피 칠십, 중간은 오십 대 오십이요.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나스닥 비중이 높을수록 수익도 위험도 커진다는 걸 기억하세요. 이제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환율 리스크가 있습니다. 미국 주식이니까 달러로 사야 합니다. 원화를 달러로 바꿔서 투자하는 거죠. 문제는 환율이 변한다는 겁니다. 주가가 올라도 환율이 떨어지면 수익이 줄어듭니다. 반대로 환율이 오르면 수익이 더 늘기도 하죠. 예를 들어 볼게요. 천만 원을 환율 천삼백 원일 때 달러로 바꿨습니다. 약 칠천칠백 달러가 됩니다. 이걸로 큐큐큐를 샀어요. 일 년 후 큐큐큐가 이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구천이백 달러가 됐죠. 그런데 환율이 천이백 원으로 떨어졌어요. 원화로 바꾸면 천백사만 원입니다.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십일 퍼센트로 줄었죠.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환율이 천사백 원으로 올랐다면요. 구천이백 달러가 천이백팔십팔만 원이 됩니다. 수익률이 거의 삼십 퍼센트로 늘어나죠. 환율은 양날의 검입니다. 장기 투자자라면 환율 변동은 평균적으로 상쇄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둘째, 세금을 알아야 합니다. 해외 주식은 매매 차익에 양도소득세가 붙습니다. 연간 이백오십만 원까지는 비과세입니다. 그 이상 수익이 나면 기본세율 이십 퍼센트에 지방소득세 이 퍼센트를 더해서 총 이십이 퍼센트 세금을 냅니다. 배당금에도 세금이 붙어요. 미국에서 십오 퍼센트 원천 징수하고 한국에서 추가로 낼 수도 있습니다. 세금 때문에 투자 안 하겠다고요? 그건 바보 같은 생각입니다. 세금은 수익이 나야 내는 겁니다. 수익의 이십이 퍼센트를 세금으로 내도 칠십팔 퍼센트는 내 것 아닙니까? 은행 이자 삼 퍼센트 받는 것보다 낫죠. 세금은 성공의 증거입니다. 피하지 마세요. 셋째, 감정에 휩쓸리지 마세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주가가 떨어지면 무섭습니다. 본능적으로 팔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팔면 안 됩니다. 오히려 더 사야 합니다. 세일이잖아요. 마트에서 사십 퍼센트 할인하면 더 사지, 안 사고 나가진 않잖아요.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폭락 때 이야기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이 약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한 달여 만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역사상 가장 빠른 하락 중 하나였죠. 그때 팔았던 사람들 많습니다. 겁이 나서요. 그런데 그 후 어떻게 됐습니까? 오 개월 만에 다 회복했고 일 년 후엔 오히려 더 올랐습니다. 팔았던 사람들은 고점에 다시 못 샀어요. 후회만 남았죠. 반대로 욕심도 경계해야 합니다. 주가가 오르면 더 오를 것 같습니다. 대출 받아서라도 더 사고 싶어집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빚나에서 주식하면 망합니다. 주가가 떨어지면 이자는 계속 나가는데 원금은 줄어드니까요. 심리적 압박에 결국 손절합니다. 망하는 공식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에이아이 로봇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 젠슨 황, 샘 올트먼 같은 사람들이 입을 모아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들의 예측이 백 퍼센트 맞는다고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변화의 방향은 분명합니다. 이 흐름에 올라타야 합니다. 방법은 나스닥 백과 에스앤피 오백 지수 투자입니다. 큐큐큐와 에스피와이 이 두 개만 기억하세요. 매달 일정 금액씩 적립식으로 사세요. 최소 오 년 이상 들고 가세요. 주가가 떨어져도 팔지 마세요. 오히려 더 사세요. 빚내서 하지 마세요. 이게 전부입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이가 오십이 넘었는데 이제 와서 주식 투자를 하라고요. 늦었잖아요. 아닙니다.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한국인 평균 수명이 팔십사 세입니다. 오십 세면 앞으로 삼십 년 넘게 삽니다. 삼십 년은 엄청나게 긴 시간입니다. 지금 시작하면 됩니다. 오히려 시작하지 않는 게 리스크입니다. 물가는 계속 오릅니다. 은행 이자는 물가 상승률도 못 따라갑니다. 돈을 은행에만 넣어두면 실질적으로 손해보는 겁니다. 십 년 전 천만 원으로 살 수 있던 것들 지금 천만 원으로 못 삽니다. 돈의 가치가 떨어졌거든요. 투자해야 돈이 돈을 법니다. 일론 머스크가 제시한 파격적인 시한, 삼 년. 그의 말이 정확히 맞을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에이아이 혁명이 진행 중이라는 겁니다. 준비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의 차이가 점점 벌어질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이제 알았습니다. 나스닥 백과 에스앤피 오백, 이게 에이아이 시대의 티켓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게 우연이 아닐 수 있습니다. 운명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문제는 아는 것과 실행하는 건 다르다는 겁니다. 백 명이 들으면 열 명이 계좌를 엽니다. 열 명 중 세 명이 실제로 투자합니다. 세 명 중 한 명만 끝까지 갑니다. 당신은 그 한 명이 되십시오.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에이아이 혁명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엔비디아 주가는 이미 많이 올랐습니다. 그렇다고 늦었다고 포기하면 안 됩니다. 더 오를 겁니다. 삼 년 후, 오 년 후, 십 년 후를 생각하세요. 지금 시작하면 그때 웃습니다. 지금 안 하면 그때 후회합니다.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투자는 본인 책임입니다. 과거의 수익률이 미래의 수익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저도 일론 머스크도 누구도 당신의 돈을 대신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스스로 공부하시고 스스로 판단하시고 스스로 결정하세요. 다만 오늘 이 영상이 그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 당신의 미래는 당신이 만듭니다. 에이아이 시대, 두려워하지 마세요. 올라타세요. 나스닥 백과 에스앤피 오백, 이 두 지수가 당신의 노후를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십시오. 삼 년 후 당신은 오늘의 결정에 감사할 겁니다. 이상 당근 경제학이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